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소천사 영웅입니다. 며칠 동안 영웅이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산책을 못했답니다. 어제 오후부터는 날씨도 풀리고 영웅이도 조금은 좋아지는 듯해서 잠시 산책을 시켜보았습니다. 이제 명절도 며칠 남지 않아서 주부님들은 벌써부터 명절 증후군이 시작된 분들도 계실 듯 합니다. 네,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늘 우리 영웅이 응원해 주시는 우리 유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따뜻한 하루 되시고요. 함께하는 음악은 배강식님의 다시 뛰는 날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
햇살이 발끝에 먼저 와. 오늘도 길은 나를 부르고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아. 나는 지금 회복 중이니까. 예전엔 바람보다 빨랐지. 나뭇잎도 나를 못 따라왔지. 지금은 한 발 또 한 발 조심스럽게 세상을 밟아. 멈춘 게 아니야. 잠시 숨을 고르는 중. 나를 믿는 눈빛이 오늘도 옆에 있잖아. 다시 뛰는 날까지 천천히 가도 돼. 세상은 도망가지 않아. 오늘의 산책이 내일의 달리기가 돼. 나는 다시 날아오를 거야. 다시 웃는 날까지 괜찮아 이 속도. 사랑은 항상 나보다 앞서와. 지금의 나도 충분히 멋지다고 너는 매일 말해주잖아.
네가 걷는 속도에 내 마음도 맞춰 걸어. 괜히 괜찮은 척 안 해도 돼. 아픈 건 아픈 거니까. 뛰지 못해도 넌 여전히 내 하루의 중심이고, 네가 웃는 순간 하나면 나는 오늘을 이겨. 조심하라는 말 속에 사랑이 얼마나 많은지 너는 아마 모르겠지. 그래서 내가 대신 안아줄게. 다시 뛰는 날까지 천천히 가도 돼. 기적은 조용히 오는 법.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전부가 돼. 너는 이미 잘하고 있어. 혹시 밤에 혼자 속상할까봐 나는 더 자주 네 이름을 불러. 괜찮아, 정말 괜찮아. 후회 우리는 함께 회복 중이야. 다시 뛰는 날까지, 아니 바로 그날 세상에서 제일 크게 웃자. 지금의 기다림까지 전부 모아서 우리는 더 멀리 갈 거야. Hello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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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을 향해 뛰어오르고 햇살 아래서 춤을 춰. 너의 미소에 세상이 밝아져 모두가 함께 웃을 수 있게. 어디서든 너의 힘을 느껴. 우리의 사랑이 너를 지켜. 아프지 말고 힘내줘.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도록. 사랑스런 영웅이여. 아프